현 시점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에 다룰 종목은 이노데이터 되겠습니다. 자, 이노데이터가 최근에 실적을 발표했죠. 아, 여러 가지 중요한 소식을 연달아 전했는데요. 에이아이와 데이터 엔지니어링 사업을 중심으로 성장을 해온 회사인데 미국 연방정부 전담 부서를 신설을 했고요. 그리고 사천사백만 달러 규모의 대형 AI 프로젝트 계약을 새로 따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에서는 어, 전년 대비 어, 약 이십 퍼센트의 유기적 매출 성장을 기록하면서 어, 매출 육천이백육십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자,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실적과 계약 소식이 긍정적인데도 주가는 최근 어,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펀더멘털은 좋아졌지만 뭐 시장의 기대치가 이미 높았던 탓에 혹은 전체 시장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 이노데이터 주가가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과 함께 마지막에는 주가 차트까지 일봉, 주봉, 월봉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기업 리뷰 해봐야겠죠. 이노데이터, 미국에 본사를 둔 테크 어, 기업이고요. 기술 서비스 기업인데